어이 부린이들, 사기 안 당하고 싶으면 오늘 영상 꼭 봐야 된다는겨. 요즘 당근마켓으로 부동산 직거래하는 사람들 많다는 거 들었지? 전월세, 매매 전부 사기 당하기 딱 좋으니까 오늘 부동산 직거래할 때 이 네 가지를 확인하면 사기 안 당하니까 잘 보라고. 첫째, 서류를 꼼꼼히 확인요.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 접속하고 등기부등본을 열람해서 갑구 순위번호 제일 마지막 소유자와 계약하는 게 맞는지 확인하라는겨. 주인도 모르게 거래하는 사기꾼이 있다니까. 둘째, 계약 전에 현장 방문은 필수요. 집 상태가 어떤지, 진짜 매물이 맞는지 직접 눈으로 봐야 허위 매물인지 판단할 수 있는겨. 셋째, 계약금 보낼 때는 계좌이체. 집주인 명의 계좌로만 입금해야 추후 분쟁이 발생했을 당시 이체 내역으로 증거를 남겨놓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명심해야 해요. 넷째, 계약서 작성할 때 꼼꼼히 써야 해요. 특약사항부터 중도금, 잔금 날짜, 위약금까지 전부 명확히 써놔야 나중에 문제 생길 때 빠져나올 수 있는겨. 정리하자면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직접 현장 방문하고 현금 말고 계좌 이체하고 계약서는 꼼꼼히 써야 해요. 이 네 가지만 챙기면 사기는 피해갈 수 있을겨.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져올라니께 하루 빨리 경제 공부하고 싶으면 머니테이블 구독혀.